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이십 대 후반이 되면서 얼굴에 잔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자기 전에 발라주기만 하면 피부 리프팅 개선이 거의 열 배 가까이 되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종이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환경에도 신경을 쓴 브랜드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짠! 이 제품은 BRTC 타임 듀얼 비타콜라겐 크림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톤과 탄력을 둘 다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콜라겐 크림으로 비타민으로는 환한 피부톤 케어가 가능하고 펩타이드로는 탄력을 잡아서 톤과 탄력을 모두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듀얼 비타 콜라겐 크림이더라고요. 이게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무려 이만 개가 넘는 제품이 팔렸고 지에스 홈쇼핑에서는 한 시간 만에 만 개가 팔렸을 정도로 굉장히 핫했던 아이템이라고 해요. 이게 직접 사용을 해보신 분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제품이라서 재구매 의사도 굉장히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요거 제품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튜브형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요게 튜브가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특수 듀얼 플라워 튜브라고 해서 이게 튜브를 누르면 이렇게 두 가지 크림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짜보면 두 가지 컬러가 있는 게 보이실 텐데 노란색이 비타민 크림이고 하얀색이 콜라겐 크림이에요. 요게 성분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높여내고 요 듀얼 플라워 튜브에서 나오는 비타민과 콜라겐으로 이렇게 꽃잎 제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이렇게 짰을 때 이런 꽃잎 모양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비타민씨와 펜타펩타이드를 결합했을 때 콜라겐의 생합성 활동량이 높고 멜라닌 발생 억제 효과가 있다는 에스씨아이급 논문을 토대로 BRTC 연구진들이 연구 끝에 비타민과 펩타이드의 배합을 찾아내 고함량으로 담아낸 콜라겐 생성 증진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여기서 이 노란색의 일제 비타민 크림은 비타민 나무열매 추출물 삼십 퍼센트, 비알티씨만의 열 가지 비타민 특허 멀티비타민과 순수 비타민C 등이 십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고 판테놀은 오만 삼천 피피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오만 피피엠, 특허 열 가지 비타민은 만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보시면 그리고 노란색 쪽에 이렇게 비타민 캡슐에 주황색 조그마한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비타민 E 알갱이는 brightening과 생기, 피부톤 케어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요 하얀색의 이제 콜라겐 크림은 hydrolyzed 콜라겐 추출물이 삼십 퍼센트가 함유가 된 콜라겐 베이스로 비알티씨만의 펩타이드 특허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탄력과 주름, 리프팅 케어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해요. 특허 펩타이드 성분은 만 피피엠, 펜타펩타이드는 거의 오만 피피엠에 가까운 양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콜라겐까지도 잡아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BRTC 리프토닝 콜라겐 크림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멜라닌은 이백 퍼센트를 억제를 해주고 피부 리프팅은 열 배 개선, 눈가주름, 팔자주름 개선, 피부 겉탄력, 속탄력 개선 등의 개선 효과와 피부 광채 개선, 피부톤 개선 등 주름과 톤 개선에 믿을 수 있는 임상 실험 결과가 나왔고, 피부 콜라겐은 오백사십오 점 칠이 퍼센트의 생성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게다가 한 번만 발라줘도 즉각적인 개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저도 이 제품 직접 바르고 한번 자보려고 해요. 일단 이렇게 발라주시면 굉장히 촉촉한 제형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게 안 바른 쪽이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촉촉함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저도 이 제품 사용해서 오늘 밤 한번 바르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이제 잘 준비까지 다 하고 왔고, 지금 자기 전에 요 리프트닝 콜라겐 크림 바르고 자려고 해요. 이렇게 짜주시고 피부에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 자겠습니다. 밤 열 시 오십 분인데 이 정도 내일 또 쉬는 날이라서 내일 여덟 시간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일 자고 일어나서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어나자마자
지금 잘 자고 일어난 상태인데 피부가 확실히 한번 사용하고도 개선이 된 게 보이시나요?
거의 좀.
꾸준히 발라주면 더더욱 개선이 확실하게 될 것 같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BRTC 듀얼 비타콜라겐 크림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BRTC 타임 듀얼 비타콜라겐 크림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